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오늘은 트렉에서 프로칼리버 라인업이 새롭게 디자인이 바뀌고 형태가 바뀌어서 출시가 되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언박싱을 할 모델은 여기 보시면은 프로칼리버 9.7 AXS라는 모델이고요. 사이즈는 M 사이즈입니다. 컬러는 총 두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되었는데 어떤 컬러가 나올지 한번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여기에 살짝 이 모습이 보이는데, 여기는 조금 근데 이쪽에 보시면은, 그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리님, 구멍이 이만하게 뚫려 있습니다. 이게 어떤 역할을 할지, 아이스 보호라는 기능을 하는 프로칼리버의 새로운 디자인 형태인데요. 컬러가 무지무지하게 고퀄리티의 컬러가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오, 무게가 진짜 가벼워요. hardtail MTB 치고 정말 가벼운 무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리님, 이 자전거 얼마인지 혹시 아시나요? 이 자전거가 요번에 695만원, 695만원에 출시를 한 모델이고요. 전동 구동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램 GX AXS 모델이 들어가 있고 T형, 그러니까 행어가 따로 없는 스타일, 그래서 엄청나게 단단한 내구성을 또 보여주고 있다고 해서 MTB 타시는 분들에게 요즘에 대세 derailleur가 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보니까 타이어는 RSL 타이어를 사용해서 29인치 휠에 2.4 두께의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타이어는 tubeless 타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 C-post를 녀석을 보니까 가변 C-post, 라인 dropper가 들어가 있는 가변 C-post고요. 안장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기능을 하고 있는 프로칼리버 9.7입니다. 자, 이 9.7을 작업하기 전에 9.6을 먼저 조립을 했는데요. 9.6에도 동일하게 이 C-post가 사용이 됩니다. 역시 9.6보다 9.7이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립을 다 한 다음에는 제가 한번 그 무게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조립하고 있는 모델의 컬러와, 자, 여기 보시면은 프로칼리버 9.7 AXS 3세대 695만원이고요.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가 지금 나오죠. 지금 제가 뜯고 있는 모델은 이 컬러예요. 실버 컬러. 실버 컬러인데 요게 이제 여기 보시면은 막 무늬가 쭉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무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건 carbon red smoke 컬러. 이 컬러도 이쁘겠는데요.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시 한번 이 실버 컬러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갑자기 이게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밖에 주룩주룩 비가 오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또 날씨, 가을도 이제 되고 해서 대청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장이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지금 트렉에서 프로모션, 가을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지금 이 모델은 심지어 25년식으로 오늘 딱 들어왔는데 나오자마자 프로모션을 진행을 합니다. 어떤 프로모션이냐? 용품 증정 이벤트인데, 용품 증정 이벤트는 모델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달라요. 지금 요 9.7 최상급 모델은 무려 50만 원의 용품 서비스가 나갑니다. 와, 트렉에서 한 번도 하지 않은 그러한 프로모션인 것 같아요. 이렇게 프로모션을 하는 이유는 이제 가을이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자전거를 구매하실 분들이 많겠죠. 그래서 제2의 이제 자전거 시즌이 돌아오는 거라서 하는 의미도 있고, 요즘에 진짜 자영업자분들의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오늘이 이렇게 목요일인데도 손님분들이 거의 찾아오질 않고 있을 정도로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이기도 하고 저희 트렉 매장들을 위해서이기도 한 프로모션을 진행을 합니다. 근데 50만 원이면은 정말 많은 용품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 심지어 최상급 슈즈, 최상급 헬멧 이런 거 한 번에 빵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상품, 뭐 전조등, 후미등, 물통 케이지, 물통, 가방, 장갑, 헬멧, 요 프로칼리버 모델을 구매하시면은 거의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속도계는 최소한 18만원에서 50만원대 제품을 좀 써줘야 하니까 조금 가격이 있죠. 그런 거 하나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러 가지를 한 번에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프로칼리버 9.7 모델은 지금 핸들바가 그 본트래거 카본, RSL 카본 핸들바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스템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스템이 들어가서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승차감이 좋은 진동을 잡아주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브레이크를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을 먼저 장착을 할까요? 자, 먼저 휠을 장착을 하고, 자, 이제 핸들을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을 꼈고요. 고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핸들을 조일 때는 스템 제일 위에 부분을 먼저 조여 주셔야 하고요. 적정 토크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캘리퍼는 스램 레벨 캘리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램 레벨 캘리퍼의 볼트는 또 이 안에 들어가 있겠죠. 구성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칼리버 모델을 구매하시면 기본형 페달이 들어있고요. tubeless이기 때문에 또 실란트가 들어있고요. AXS 모델이기 때문에 충전기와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조립할 때 필요한 것들과 설명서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 이런 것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으니까 같이 넣어드리고요. 요거는 이제 프론트 쇼크에 장착할 겉선. 요게 이제 트렉의 핵심이죠. 앞바퀴와 뒷바퀴를 뺄 때 이 부품만 있으면은 아주 쉽게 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쪽 여기다가 딱 껴놓으면은 앞바퀴를 빼고 빼고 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돌리면 되니까. 그 다음에 얘를 빼놓고요. 얘를 어디다 보관을 하냐? 뒷바퀴 엑슬에다가 여기다가 딱 껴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빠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빼냐? 힘을 줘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이렇게 빠져요. 한번 껴놨을 때 사람의 힘이 닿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가 않으니까 안 쓰실 때는 여기다 이렇게 껴놓으시면 됩니다. 띵가띵가 벨, 지금 소리가 되게 이상하죠? 이럴 때는 벨을 살짝 풀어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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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량. 간혹가다 이렇게 불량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쪼는 볼트가 들어있고, 이게 케이블의 감도를 조정할 수 있는 밸브도 들어있고요. 자, 그러면은 브레이크를 한번 먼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거의 한 80% 정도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 선은 무엇이냐? 이 선은 바로 C포스트 라인 dropper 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레버를 이식해 줘야 되고, 여기 있는 레버, 요번 프로칼리버의 레버는 앞 서스펜션하고 dropper하고 한 번에 조절할 수 있는 레버로 변동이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하나씩 하나씩 달아야 돼서 쪽 핸들바 자체의 각도도 잘 나오지 않고 그리고 덕지덕지 붙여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는데, 요번에는 요게 개선이 되어서 한 레버에서 seat post와 앞 서스펜션 두 개를 동시에 조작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훨씬 수월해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 프로칼리버에 대해서 상세한 리뷰를 해드릴 텐데, 핵심은 이 프레임, 아이스 보우라는 이 프레임 형태의 변화입니다. 아이스 보우가 어떤 역할을 할지 여러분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제가 9.5, 9.6, 9.7을 한데 모아서 여러분께 리뷰를 해드리면서 어떤 것이 좋아졌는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프로칼리버 9.7 모델은 현재 구매를 하시게 되면 50만원 상당의 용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트렉의 어떤 제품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매장에 오셔서 구매하시고 용품도 받으시고요. 물론 9.6, 9.5 모델도 다 합니다. 근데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날 뿐이니까 오셔서 한 번씩 둘러보시고 다른 모델들도 지금 프로모션을 진행하니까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